보험연구소 김승민 팀장이 탁월한 보상관리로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 김 팀장은 엠디알티 회원으로 보험설계사에게 엠디알티 타이틀은 보험영업 상위 일 퍼센트만이 거머쥐는 명예이기도 하지만 탁월한 고객관리의 증거이기도 하다. 김 팀장의 고객관리의 비결은 바로 보상관리에 있다. 매일 십 건 이상의 보험금 청구를 진행하는 소위 보상 전문가이다. 많은 보상 사례를 담당하고 있지만 특히나 김 팀장은 암보험금에 대해서는 전문가이다. 암보험은 분쟁이 많고 보험금 부지급 사례가 많이 있는 분야이다. 김 팀장은 고객들에게 보험금 보상으로 보답을 한다는 마음으로 암보험에 대해 탁월한 보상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다. 김 팀장은 백 세 시대 보험은 일회성이 아닌 장기 금융상품으로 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한번 가입하고 끝나는 보험 판매가 아닌 앞으로도 관리를 꾸준하게 잘해주는 차별성으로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 김 팀장은 고객과의 소통을 중요시한다. 고객의 요구사항을 파악하고 이를 반영하여 최적의 보험 상품을 추천한다. 고객이 보험 상품을 가입한 후에도 지속적으로 관리하며 보험금 청구 등의 문제가 발생할 경우 빠르게 대처하여 고객의 불편을 최소화한다. 김 팀장은 고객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를 위해 고객과의 약속을 철저히 지키며 고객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김 팀장은 많은 고객들로부터 신뢰를 얻고 있으며 고객들의 소개를 통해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고 있다. 김 팀장은 보험업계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고객과의 소통과 신뢰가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고객의 요구사항을 파악하고 이를 반영하여 최적의 보험 상품을 추천하며 고객과의 약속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김 팀장은 앞으로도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보험업계에서 더욱더 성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보험연구소 상담 신청 에이치티티피에스 바인 클링 점 씨오 점 케이알.